안녕하세요. 프로티나 9월 5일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어제도 프로티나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렸는데 오늘도 이어서 해드릴 거예요. 왜? 굉장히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 다음에도 이런 패턴이 보이거나 비슷한 형상이 있을 때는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부분이 이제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추가 반등이 나왔고 이 고점을 돌파를 못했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윗꼬리 돌파 못하고 마무리한 거고, 이 상승 두 개는 제가 말씀드린 JP 모간 56만 500주를 매수해서 상승을 했다. 플러스 이건 제 개인 의견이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게 overshooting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방향은 하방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오늘은 이렇게 움직였는데 과연 주가 예상 흐름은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어제 영상을 잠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상승이 나와서 25,600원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돌파할 때도 뭐라고 했죠? 거래량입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줄어야 돼요. 거래량이 많잖아요. 많은 상태에서 돌파 나오면 또 하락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항상 드리는 의견은 참고사항이에요. 이게 뭐 100%다는 아니지만 저는 어제 분명 영상도 보여드렸지만 거래량이 터지면 갈 수 있다. 갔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 이슈 나온다. 나왔죠. 바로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JP 모간. 그럼 제가 또 이제 말씀드린 게 뭐죠? 금리 인하. 만약에 9월에 금리 인하가 된다. 그러면 이건 선반영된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보시면은 뭐 반등이 나오더라도 중기 추세는 하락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9월에 금리 인하 안 한다? 그럼 10월에 한다고 하면은 그때 수혜 보면서 또 갈 겁니다. 혹은 하방 추세에서 한 번 반등 나올 거예요. 그 금리 인하로 인해서 반등은 나옵니다. 하지만 그게 추세 전환이 된다? 그건 좀 봐야죠. 그때 어떻게 눌리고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제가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영상 보셨듯이 제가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지면 결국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요, 월요일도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고 또 양봉이 나오면요, 여러분 갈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저는 고점이라 보고 있어요. 이제 끝났어요. 거의 끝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JP 모간에 대한 수혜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미 선 반영됐다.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미 이 부분은 overshooting이에요. Overshooting. 시총 100%에서 5%를 매수했는데 40% 이상 넘어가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것까지 하면 거의 한 60% 가까이 상승했거든요. 5% 매수했는데 60% 간다? 이거는 기대감으로 인한 overshooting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고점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거래량 쌓이면서 올라가면 안 좋다. 오히려 거래량 없이 돌파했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오늘 윗꼬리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위아래 꼬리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거는요, 사실상 돌파를 시원하게 한 게 아니에요. 제가 말한 시원한 돌파는요, 가장 시원한 거는 윗꼬리 없는 거고요. 혹은 윗꼬리가 짧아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몸통도 길어야 되고요. 몸통 커야 되고 윗꼬리 작아야 된다. 이게 약간의 공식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약간 외우셔도 돼요. 이거는 거의 한 7, 80% 맞는 공식이기 때문에 누구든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세요. 그래서 윗꼬리가 굉장히 길고 아랫꼬리는 굉장히 길다. 몸통도 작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돌파 구간이잖아요. 이 저항대가, 이 저항대 대비 지금 오늘 6% 상승이라고 마감은 돼 있지만 여기 이 갭이 굉장히 작아요. 당장 월요일날 음봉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음봉으로 떨어지면 이 돌파 못한 거잖아요. 돌파 못하고 하락한 거니까 제 예상대로 결국에는 하락 흔들면서 내려오면서 이 구간까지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냐? 우리는 매수 관점이 아닙니다. 이건 관망으로 보셔야 돼요. 관망. 아, 이거를 토대로 우리는 이제 배움을 가져야 돼요. 배움을 갖다 보면은 나중에 조정 나왔을 때 매수 타점이 올 거예요. 아시겠죠? 그때는 제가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영상을 통해서. 지금은 요거 하나 더 먹으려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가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큰 행동입니다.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뭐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고점에 사든 이건 자유지만, 지금 예를 들어서 도시락이 평균 1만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데 지금 이 주가 프로티나를 약간 도시락으로 비교하자면 지금 도시락이 2만 원인 거예요. 2만 원. 당연히 이 도시락이 뭐 맛있어가지고 지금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막 사고 그래요. 그러면 운 좋으면 25,000원대까지 혹은 3만 원에도 팔 수 있겠지만은 이미 평균 가격보다 비싸니까 굳이 우리가 고점에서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고점에서 산다는 건요, 누군가는 더 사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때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물량을 넘기면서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사실상 이렇게 설명하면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아, 맞네. 진짜 고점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여기서 20% 가든 30% 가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는 우선 고점이고 떨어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관망하고 이완을 통해서 배우는 게 좋습니다. 제가 월요일 날 혹은 다음 주 주가 흐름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거래량이 줄 겁니다. 얘보단 줄어야 돼요, 분명. 얘보다 줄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조금씩. 그럼 어떻게 돼요? 계단식 하락입니다, 여러분. 계단식 하락. 당연히 이 하락이 일직선 이렇게 빠진다는 건 아니고 내렸다가 올렸다가 뭐 이렇게 흔들다가 결국에는 저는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온다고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요, 15,000원에서 16,000원대까지는 찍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한 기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뭐 캔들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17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많은 걸 배웠어요. 깡통도 찼고요. 그래서 그런 실수들을 제가 전자책으로 작성을 했거든요. 두 번 다시 하지 말자. 그리고 중요한 것들은 다시 복구를 해야 되니까 제가 계속 보고 배우면서 다시 저를 리마인드 하기 위해서 전자책도 썼고, 나중에 우리 아이들한테 물려주려고 제가 이걸 썼거든요. 사실상 누구한테 기부하거나 줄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우리 아이들 빼고는. 근데 하도 너무 많은 문의가 오고, 저도 이제 깡통 차신 분들이 또 그런 분들도 본인들의 경험을 자꾸 쉐어해 주시니까 너무 공감되다 보니까 이번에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 번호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그냥 몇 명만 해가지고 공유해 드릴게요. 정말 절실하신 분들만 제가 공유를 해 드릴게요. 왜 이것도 저는 돈을 달라고 해도 준다고 해도 안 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 자산이에요. 이걸로 인해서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전 지금 신규 상장주 대응하면서 너무나도 재밌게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야지 재밌죠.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주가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대응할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대부분이 지금 제가 말한 대로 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제 예상대로 가고 있어요. 예상을 빗나갔다? 이거는 그냥 1차 슈팅이에요. 말씀드렸지만 얘 다시 빠질 겁니다. 한 번 더 슈팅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신만 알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 한 번 슈팅을 최고점을 찾는 게 아니잖아요. 이미 제 기준을 토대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고점입니다. 고점이에요. 최고점 저도 몰라요. 솔직합니다. 최저점도 몰라요. 저는 고점, 저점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분명히 다음 주 중으로 2만 원대 초반까지는 다시 빠질 겁니다. 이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올 거예요. 다음 주 중으로는. 뭐 빠르면 여기까지 내려오겠지만 제가 봤을 땐 급하게 내리지 않을 거예요. 왜? 급하게 내리면 이렇게 안 움직였어요. 급하게 내릴 거면은 좀 더 계단식으로 천천히 올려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올렸기 때문에 그냥 얘는 이렇게 빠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제 예상은 음봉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양봉이 나온다? 그럼 그게 마지막이 될 수 있고 뭐 한 번 더 남을 수도 있고, 결국에는 다음 주 중으로는 이 가격대로 내려오니까 우리는 배우면 돼요. 거래량이 얼마나 나왔는지, 어떤 형태로 돌파가 나왔고, 이제 제가 그 캔들을 보면서 이거는 이것 때문에 이렇다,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할 거다, 이렇게 할 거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이렇게 간접적으로 혹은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배워야지 여러분들이 이걸 능력을 키워가지고 직접 대응을 하시고 수익도 나고, 본인이 알아서 이걸 딱 봤을 때 인보익이 얘기했던 거다. 이거 이때 대응하면 안 되고 이때 내려와서 이때 사면은 된다고 했다. 그래서 수익을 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게 자산이에요. 지금 당장 뭐 10% 20% 가는 종목 줘가지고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는 앞으로 향후 10년, 20년, 30년, 50년 가까이 투자를 할 건데 본인이 일어서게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1초밖에 안 걸리니까 문자 주셔가지고 전자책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주식 투자만 17년 이상 되었고요. 저는 세력의 매매법, 급등주 매매법, 신규 상장주, ETF, 그리고 해외 선물, 국내 선물까지 정말 다양한 투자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물론 순탄치만은 않았고 계좌를 두 번이나 깡통 차는 아픈 경험도 했고 그 과정에서 정말 값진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원래는 제 자식들에게 물려주려고 직접 집필한 전자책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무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 첫 번째 링크 눌러주셔가지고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이제 폼이 나오는데 그 폼에도 작성해서 신청해주신 분들 중으로 선착순으로 선정하여 제가 직접 쓴 17년 투자 경험, 노하우, 그리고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는 법이 담긴 소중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의 투자 예정에 작은 이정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과거 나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주제입니다. 그래서 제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거고요. 이 책을 통해서 제가 했던 실수들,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시장에서 살아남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목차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장기성 가치 투자, 그리고 단기성 정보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 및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요거는 은근히 다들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두 번 깡통을 차면서 왜 중요한지 느꼈기 때문에 제가 느낀 노하우들 다 이 책에 풀어드렸으니까 꼭 신청해 주셔가지고 모두가 배움을 얻으시고 수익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무한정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연락 주셔서 전자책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셔도 저희가 선착순으로 빠르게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